안녕하세요. 태성TV의 박태성이에요. 오늘은 저번 영상에 페이퍼에서 이프리트 영상에 페이퍼 블레이드 데빌시드라고 했는데 예상과 달라졌습니다. 이 페이퍼 블레이드는 바로 이 색종이 3장을 접을 수 있는 제가 개조한 페이퍼 블레이드 브롤스타즈 팽이의 하이퍼 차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프레임 전개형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일단 가로, 세로, 대각, 선을 접어주도록 할게요. 제가 기다려주는 시간 딱 10초 드리겠습니다. 자, 제 기준으로 10초가 지났습니다. 이제 방석 모양을 두 번 접어주도록 할게요. 어렸을 때 유치원 때 같은 졸범 얘가 딱지 접었나, 어떻게 접었냐면은 일단 이렇게 만들고 그리고 가운데 테이프를 탁 붙여요. 그리고 짜잔 딱지 완성하고 탁! 탁! 했는데 공격이 0, 당연히 빵일 거 아니에요. 그래가 딱지 한 개도 못 넘기고 상대편 딱지 한 개도 못 넘겼대요. 공격력이 0이면 방어력도 0이니 방어력은 12,899예요. 너무 얇아요. 그나마 이게 더 딱지 같을 것 같은데 이것도 당연히 공격력이 높겠죠. 자, 이제 다 하고, 자, 이제 다 펼치고 이제 전개형 제작에 들어가 줄게요. 대문 접기에서 지붕 접기를 해주겠습니다. 잘 모르신다. 자, 여기 있는 점을, 자, 여기 있는 대각선 점을 이렇게 접어주겠습니다. 자세한 건 이프리트 영상을 전개형의 자세한 건 이프리트를 참고해주세요.
어떤 애들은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접는 애들도 있더라.
그냥 뭐 해줘야?
자, 이제 이것들 다 세우고 이거를 또 이걸 펼치고 깊숙이 넣겠습니다. 손가락을. 그러면 쉽고 깊숙이 넣을 때 탁 아래 내리면 쉬워. 그냥 이러면 어떻게 해야지? 어떻게 해야지? 어떻게 해야지? 이럴 텐데 내가 팽이를 안 접었는지 한 1, 2년 정도 됐을 때 제가 다시 팽이를 접기 시작했거든요. 허리케인 접기를 했는데 접는 법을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전기형 접을 때 어떻게 했냐면 일단 여기까지는 다 했어요. 근데 그리고 이렇게 할 생각을 했어요. 여기까지는 기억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접었더라?
왜 마이크를
여기에서 이걸 이렇게 뒤로 넘겨요. 그리고 이걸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어떨 때는 이렇게 앞으로 접었을 때도 있었어요. 하지만 이제 드디어 지금의 전기형이 된 거랍니다. 원래는 아예 못했었어. 이제 이거를 바깥으로
자동차.
접어주겠습니다.
자동차.
와, 너무나도 졸리다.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빵댕이로 압축을 시켜주겠죠. 자, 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, 또 먹으면 배탈 나. 딩동댕 뿌뿌뿌. 척 박사님, 오, 이걸로 하면서 잘 접어진 이제 이걸로 코를 접어주겠습니다.
마이크 가져가잖아.
난 이걸 이렇게 하고 또 이걸 이렇게 했고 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. 이 상태로 이게 여러분들 시점에서 한 이쪽으로 왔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었어요. 그러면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됐었어요. 하지만 더 안 조이겠죠.
근데 제가 개조한 페이퍼 블레이드는 원래 다 잘 안 놀아가지고 이것도 잘 놀지 궁금하네. 네, 개조한 페이퍼 블레이드가 무슨 형인지를 안 말해줬는데, 네, 이거 개조형입니다. 이건 개조 특수형.
이거 없는데?
개조 특수형입니다. 개조 특수형.
이거 없는데?
개조는 앞으로 제가 개조한 팽이에 붙이는 거고요.
케이크 없는데? 아니, 이거.
그리고 뒤에는 원래 페이퍼 블레이드에 그게 들어있습니다. 자, 가로 세로 대각선 접어줬고요. 자, 그 다음엔 방석, 뒤집어 방석, 또 뒤집어 방석.
여기요.
방석,
아빠 있는데?
뒤집어, 방석.
아빠.
솔직히 전기형 근데 솔직히 팽이 접기 쉬운데 너무 귀찮아.
이거
또 뒤로 방석.
마이크.
전 주말에 산에 나갑니다, 여러분들. 산에 나가서 영상을 찍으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장수풍내기 최종 영상. 자, 이제 기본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이게 엉덩이를 압축시켜준 이 전개형에다가 넣어줄게요. 이거 정확하게 가운데로 배고파.
먹겠다.
다 넣어줬으면 이제 계속 접습니다. 자, 한 번만 하고요. 이제 이 친구는 슈팅스타, 네모 아저씨님의 페이퍼 블레이드 슈팅스타 접는 법에 나와 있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당겨. 그리고 여기 있는 걸 또 세모나게 접고요. 지금 시점으로 보시면, 여러분들 시점으로 보시면 일단 한 개는 다 접었어. 여기 또 한 개 접어야지 하고 여기 있는 걸 이쪽으로 접는 겁니다. 이쪽을 삐딱하고 이쪽으로 말고. 그러면 슈팅스타 다리 한 개가 완성이 됩니다.
나 허리케인 기본형. 이게 허리케인 한쪽이 기본형이죠? 이게 아니라
안 돼. 난
일단
껍질을 깎여요.
이쪽으로 뾰족한 게 나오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. 또 피고 이걸 뒤로 넘겨요.
마이크가
뒤로 넘겨야 돼요.
아와부 안녕.
어렵네. 내가 개조한 거지만 나도 어렵다.
뭐야?
똑같은 방식으로 설명하는 게 나오면 돼요. 해주시면 됩니다.
왜 학교 모두 못 그려세요?
5%밖에 안 남았어. 이것만 하고 후딱 영상 올려야겠다. 문제가 있어. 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이거는 다시 펴야 돼요. 이거, 여긴 이게 아니고, 이렇게 접어야 돼요. 이렇게 세모 모양을 하고, 그리고 또 다시 뒤집어 접어주시면 됩니다. 배터리 얼마 안 남았어. 어떡해. 그 작업을 여기 이 양옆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립 잡는 방법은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안 될 것 같은데
나 마이크가
거의 3% 이상 있으면 할게요. 그립 잡는 것. 3%, 자, 똑같이 이거 3% 이상 있으면 그립을 할게요. 그래서 이 팽 접을, 이거 지금 이 팽을 내가 개조한 건데 내가 어렵지 왜? 왜 내가 개조한 건데 왜 내가 어렵냐? 네, 이거 실제 하이퍼 차지랑 거의 유사한 모습의 페이퍼 블레이드인데 이거 진짜 유사한 거 맞지? 다음은 스타드롭 접어볼까? 전설 스타드롭.
이제 밥 먹자.
어머, 잠시만요. 그리고 여기 다 됐으면은 이걸 다 이렇게
너무 생겼는데.
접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하니 근데 뒤에서 뭐 하이퍼 차지 같아. 근데 이렇게 보면 좀 하이퍼 차지. 이거 그 왠지 3% 남았네요. 이거
은성아, 일로 와, 밥 먹게.
근데 스피닝 제트 짭 같잖아. 완전 스피닝 제트 짭 같아.
은성, 여기 앉아. 여기 앉아.
나는
자, 접어주겠습니다.
일로 앉아. 맘마 먹고.
그립은 그냥 대각선만 접어주면 된대요. 봤는데 그냥 그립은 대각선만 접어주고
자, 너는 왜 들지?
네.
그리고 방석을 3번 연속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.
이거.
조금 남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은성, 일로 와. 아.
자, 이렇게 대각선만 접었고 이렇게 약간 남기고 이것도 좀 약간 남겨주세요.
잘했어.
일로 와, 한 번 더.
그리고 여기는 또 안으로 넣어주셔야 돼요. 이건 또 완벽하게 또 안으로 넣어줘요. 이거요. 또 이걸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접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작업, 이걸 꽂아주기만 하면 페이퍼 블레이드 하이퍼 차지 완성. 생각보단 잘 돌아요. 자, 저 생각보다 잘 돌아. 스피닝 제트보다는 잘 도는데?
너야지.
여러분 시점에선 밝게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제 시점에서는 이거 제 카메라 시점에서는 어둡게 보이거든요.
자,
잘 접네. 잘 접었어 나. 자, 이걸로 이거 똥팽이만 가지고 있는 친구한테 대금 이것만으로 팽이 따기를 하면 이거랑 그동안 제가 만들었던 팽이로 그 팽이 싸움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해줘봐. 지금 시간이 2%라서 빨리 할게요. 빨리 업로드해야 돼요. 그럼 빨리.